자, 484번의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유리함수 요놈의 그래프가 직선 요놈에 대해서 대칭일 때 상수 k의 값은 이라고 했어요. 자, 그럼 결국 우선 내가 y는 x-5분의 3으로 묶어서 x-5, 3x-15니까 1 필요하죠. 그래서 3 플러스 x-5분의 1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. 그럼 여기서 우리는 점근선이 x는 5와 y는 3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이때 점근선의 교점인 5,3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 5,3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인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이라는 것도 알 수 있었어요. 맞아요. 그러면 5,3을 지난다 했으니까 y-y1 기울기 1에 x-x1 또는 y-y1 기울기 마이너스 1에 x-x1. 그럼 얘를 정리해주면 y는 x-2 하나 찾은 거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8 또 하나 찾은 거죠. 근데 내가 알고 싶었던 건 기울기가 1인 놈에 해당하는 y절편인 k, 즉 요 놈이었던 거예요. 즉 마이너스 2가 답인 거고 답은 2번이 되어주겠죠.